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자, 이제 우리 아, 창욱이가 대기하면 보니까 아주 지쳤네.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네, 지쳐있네요. <laughs> 네.
<laughs> 지쳤어요.
오늘 임자도로 가볼 건데요. 임자도가 임자를 만났다고 합니다.
임자를 만난 만, 임자 만난.
네. 임자 만났네. <laughs> 임자 만났네. 네.
아주 기분 좋은 소식, 저희 도정과 관련된 소식인데 참 엄청난 소식이죠.
네. 엄청난 소식, 소식이죠.
그러니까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네. 네네.
자, 사회적 경제기업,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그 사회적 경제기업들이 어떤 공모 사업들을 많이 하는데 지역 자산화 사업이라는 게 전국 스물여덟 개 지역을 선정을 했는데 전남도에서 두 개 지역인데요.
네네. 네.
우연의 일치인지는 몰라도 우리 이제 신안 창창 크리포터 중에 김창욱 크리포터 있고 정창일 크리포터 있는데 정창일 크리포터가 운영하고 있는 사회적 경제기업 임자 만난 애가 선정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되게 반가운 일.
오, 야.
박수.
정찬일 대표님이 말씀도 잘하시고 또 영화배우도 닮으셨는데 능력도 있으시네요.
몰라요. 이제 요즘 요즘 연락도 안 되고 그러는 거 보니까 이거 신청하고 막 뭐 하느라 바쁘셨나 봐.
아, 바쁘시, 아, 그러셨나 봅니다.
그래서 그 현장을 신안 크리포터들이 직접, 근데 오늘 창욱 씨한테 미션을 드렸죠.
네네. 그럼, 아, 그럼 정찬일 대표님이 안 나오세요?
가서 좀 오늘 안 나오겠지.
<laughs> 나 그러십니까?
안 나올라나?
네.
창욱 씨 보러 하라 그랬는데 <laughs> 한번 불러볼게요.
<laughs> 네, 네, 네. 그러시군요. 네. 신안의 창창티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크리포터 나와 주세요.
나와 주세요. 음에 창욱 씨 혼자 있네.
네, 안녕하십니까.
왜 혼자 있어요?
신안 블루크리포터. 예, 여보세요?
네.
예, 왜 혼자 있냐고요?
예.
네네.
아, 창일이, 한량 창일이 오늘 또 땡땡이를 깔고 어디에 있는지 지금 연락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혼자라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창욱 씨 오래 기다리셨어요.
네,
앞에 소식들이 너무 알차가지고 우리 마지막에 큰 거 터뜨리려고 신안이 기다렸까 준비한 거 좀 전해주십시오.
네, 지금, 네, 알겠습니다. 지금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기다리다가, 아이고, 지금 지역 자산화 사업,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역 자산화 사업에 선정된 신안군 최초의 사회적 기업 임자 만났네를 한번 방문해서 저희가 그 소식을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창욱이 오늘 또 이렇게 오시는 어, 진지하시.
자, 임자 만났네 보시면 입구 쪽에 이렇게 임자 만났네 종합 안내도 신안군 최초의 사회적
아, 우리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네, 사회적 기업.
기업입니다.
네.
종합 안내도까지 있는 정도면 큰 거야.
네네. 그리고 이제 입구, 네, 종합 안내도 보시면 오셔서 이렇게 안내도 보시고 따라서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 네. 엄청 크네.
이제 한번 옆에 주변 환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아, 나무들이 엄청, 예, 엄청 좋고 돌담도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아무튼 창일이는 늦고 날마다 이렇게 저 혼자 고생하고 있습니다.
이야. <laughs>
아무튼 농수라님이랑 <laughs> 사무관님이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아, 네.
네. <laughs>
지금 돌, 돌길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여기 보이시죠? 임자 만났네. 임자에
어.
아,
오시면 이렇게 임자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름 참 잘 졌어.
네.
예, 예, 이름이 아주 좋습니다.
혹시 이름은 정찬일 대표님이 지으신 건가요?
그리고, 아, 그 정창일 대표님의 머리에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아무튼
그러니까
아, <laughs> 네.
가서 이따가 늦게라도 오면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전거가 있어가지고 또 자전거를 타고 임자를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가 이게 한 이백 년인가 삼백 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이야.
이 나무가 이렇게 있고, 아, 전화가. 아, 들어가기 전에 보면 농어촌 인성학교, 그 다음에 농촌체험 안전보험, 아, 이거, 이거.
농촌체험, 안전보험, 가입마을, 교육, 오,
그 다음에 교육 진로체험 인증기관, 그
오, 네.
어,
다음에 자원봉사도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인증을 많이 받으셨네요.
이게 뭐가 많이 붙어 있어야 이게 공모사업이 되거든.
그리고 다음으로는, 예, 예,
어, 정창일 대표님께서, 네, 상도 많이
우수상,
예.
받으시고, 어.
아유,
예.
이건 다 정창일 대표님께서 받으신 상입니까?
임자만, 아, 직원분들이 잘했겠죠.
아, 그래, <laughs> 그랬군요. 네.
예, 임자 만났네 마을. 아, 하양인 정창일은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고, 아무튼 이렇게 위에 보면 또 숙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들어가면서 하나씩 소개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형님, 진짜.
어, 어, 아, 네, 계셨네요.
아니,
<laughs> 안에서 계셨어요.
아니, 나와서 같이 있어야죠. 저 혼자 지금 다리에 짓내려가지고 지금 몇 시간째 기다리고 있다가.
아, 여기서 만나겠다.
아, 진짜.
아, 이렇게 뵈니까 또 달라 보이시네요.
일단 요거, 뭐 먹는 거 빨리 일단 끼우세요, 마이크.
<laughs>
아무튼, 하양이 정창일은 이어폰도 진짜 내가 진짜 이름까지 다 챙겨줘야 되고.
나는 마이크, 마이크.
아유,
정창일 대표님, 이렇게 사무실에서 뵙게 되니까 또 느낌이 달라 보이시네요.
네. 아, 일단 씨이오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
네, 역시 창욱이는 이것이 맞는 겁니다. 창욱이 원래 레벨이 나하고 같이 할 수 있는 레벨이 아닌데 여기서 끼, 끼어가지고 매일 같이 맞먹어보려고 그러고 아무튼 이렇게 가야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어디 미용실인지 모르는데 머리는 어떻게 뺀질뺀질하게 잘 만들으시네요.
네, 네,
네, 한번 들어가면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음.
인자방에 사무실입니다.
크다.
아, 젊은 청년회장 해가지고 아, 청년회장이 세 명, 그다음에 자활, 사회적게 돼가지고 총 열한 명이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열한 명의 직원이 일자리 창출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다는 거죠.
네.
원래 다 찍었는데 우리 신랑님이 지금 남아가지고 아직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이상.
네, 창욱 형님,
네, 인사 좀.
지금 네, 오디오 상태가 별로 안 좋거든요. 정창일 대표님, 이어폰은 반대로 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디?
아, 근데 이쪽, 이쪽으로.
아하, 그, 그렇구나.
네.
네, 바꿔야 된다고 하네요.
이제, 이제 잘 들... 소리가 끊어져 본 것 같은데.
됐어요?
어, 여보세요?
네, 잘 들립니다.
아, 잘 들립니다. 예. 네, 괜찮습니까?
네, 말씀해 주세요.
잘 들리나요?
네네.
네.
자, 이제 보면 우리 이제 행사표들이 쫙 있습니다. 보면 표들이 예약을 지금 쫙 차 있고요. 유월까지 지금 아주 상당히 많이 단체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 코, 코로나십구 상황인데 많이 오신가요?
예약을 그렇죠. 이제 그래서 저희 선별해가지고 다 그,
음.
음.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니까? 네, 저희는 다 회의 시작이요.
근데 거짓말은 아니죠. 사람들이 뭐 열한 명 직원들이 근무하시는데 근무자가 한 명밖에 안 보이는데요.
아, 근데 내일 원래는 휴일인데 내일 체육이 있어가지고 이제 일찍 들어가고 오늘 쉬고 네, 안 가나가서 자율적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창일이하고 바꿨어요.
그럼 앉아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창창티비 블루크리포터님, 이어폰을 네 서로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오디오 상태가 많이 안 좋거든요.
아, 오디오 상태가요?
네. 서로 이어폰을
어,
이어폰을
바꿔보세요.
이어폰을.
네.
아, 아, 됩니까? 이어폰을 빼버리면 안 돼?
어, 잘 들리네요.
네. 자, 오케이.
네.
네.
아, 이제 잘 들립니까?
네네. 대표님 말씀이 아주 잘
오케이.
이게 조, 예, 예, 원래 이제 내가 메인이니까 나한테 좋았는데 지가 좋은 거 써버려갖고 그런 것 같습니다.
들립니다. 네.
여러분들 그 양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일찍 일찍 다니라 그랬어요.
네.
아무튼 소개를 일단 먼저 하고 지역 자산화 사업이 어떻게 해서 먼저 설명 좀 하시죠.
그러니까 저기 정창일 대표님,
네.
자 이제 우리 협동조합 준, 음, 인터뷰 우리 창욱 씨가 자랑했으면 이제 뭐 좀 소개해 주셔야죠, 시청자분들한테.
말씀하십시오.
왜 됐는지, 뭐가 좋은지. 임자 만났네.
아, 그렇, 그렇습니다.
예.
네. 어,
자료화면 보면서 얘기해요.
네. 자, 이제 화면을 보겠습니다. 저희가, 어, 농촌 체험 휴양마을 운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을 학교, 농촌 유학, 그다음에 농촌에서 살아보기, 인성학교, 이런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자도에 오면 체험 관련된 모든 일을 하고 있고요. 특히, 예, 갯벌, 카약 체험, 그 다음에 패들, 용난굴을 이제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트레일러를 타고 가는 용난굴 트레일러.
자료화면 없습니까?
네. 아, 자료화면 있을 것인데.
자료화면 좀 틀어주세요.
자료화면, 예, 예. 자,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료화면 안 나오는데.
아, 아주 무슨 저기 올림픽 경기 하나 봐요.
아,
임자 만났나에서. <laughs>
네, 그렇습니다. 막 갯벌에서, 어, 갯벌 카약도 하고 갯벌 막 썰매도
아주 종목, 종목별로 다 있네요. 올림, 올림픽 경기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주, 주 종목으로 선택되지 않는 경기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그다음에 진로 체험 같은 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진로 체험은 저희가 하고, 어, 어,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체험을.
음.
자, 올해 지역자산화 사업 선정됐는데 앞으로 어떻게 우리, 어, 이 사업을 더 발전적으로 해가실지 궁금하거든요.
네, 그 지역 자산화 사업은 어, 이제 그 공유의 공간을 우리 지역 주민들과 함께 이제 활용을 해서 가장 이제 중요한 이제 소득을 만들어내고 일자리도 함께 연계해서 갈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 임자의 예, 대파가 주사업입니다. 소고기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냉동 대파로 해가지고 가공해서 가정에서 바로 아무 때고 사계절 내내 뜯어 먹을 수 있게끔 가공을 할 것이고요.
천일염을 이렇게 건조하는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가공하지 않고, 예, 아예 간수가 다 없이 만들어가는 이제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청년들이 와서 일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제 농촌에서 살아오기 농촌 유학 프로그램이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이거 상단
그분들이 오시고 싶어도 집이 없어 공간이 없어가지고, 예, 많이 미달되고 있습니다. 못 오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자원을 활용해서 좀 확보해가지고 도시에서 우리 신안 임자도로, 예, 인구가 유입될 수 있도록 그래서 같이, 예, 살며, 예, 귀농 귀촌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같이 준비해서 우리 지역과 함께, 우리 외부인들과 함께 또 지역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를 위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아, 이렇게 맨날 땡땡이만 까고 한량으로 돌아다니면서 혼자 이거 다 해먹고 동생한테는 아무것도 안 해주고 정말 아무튼 고생하셔가지고.
예. 그렇죠. 이제 하여튼 그 잘해야 무엇이든 간에 줍니다. 창욱이같이 무슨 못하고 있으면 누가 죽었습니까?
아, 형님이 다 챙겨서 줘야 또 제가 또 그걸 이어받아서 바톤을 이어받아서 임자에 오신 분들한테 아,
참, 너를 주고 싶은데 너 주면 망해볼까봐 못 주고 있지. 나같이 잘해야 줄 거 아니냐.
좀 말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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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실적이 되기 때문에 잘 만들어 가기 바랍니다.
네, 네, 대표님.
예.
아니 근데 또 혼자
장일 대표님, 뭘
네,
이거 봐보시죠.
줘요?
예.
혼자만 좋은 것만
창창티비 크리포, 아, 소금입니다.
음.
있습니다. 이거 뭐예요 혼자?
예.
음.
그 우리 어내가 골라준 소금 이렇게 해서 아니 소금을 이렇게 뽀송뽀송 말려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이런 노력을 해야 어쨌든 간에 국물에서 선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창욱이 같이 맨날 하고 엉뚱한 짓만 하고 있으면 죽었습니까? 안 주지요.
아니 그리고 이렇게 좋은 거 있으면 사무관님도 하나 드리고
네.
어.
그다음 농수로도 드리고 저도 하나씩 드려야죠. 혼자 좋은 거 다 드시고 혼자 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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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그만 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러면
아니, 그것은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제가 그 선물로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하세요 여기서.
네, <laughs> 약속하겠습니다.
네,
농부
드리겠습니다.
네.
농부님과 사모님께 소중한 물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네. 저희도 한번 임자도에 가서 방송하는 것도 네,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아.
자, 우리 다음에 우리 로케이션 방송으로 임자 만났네 가서 우리 여름 특집으로 한번 방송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한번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 저쪽.
보트에서 서서 타는 그 패널 아주 기가 막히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기가 막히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너는 끄고 와, 가서.
네.
응.
아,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아, 또 우리 그 창욱이가 준비가 좀 열심히 하라 했더만 좀 들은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뭐 또 준비하신 거 남았어요?
아, 준비하기 많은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가지고 다 지쳐가지고 창욱이는 밤이 지나버렸다 그러고, 예.
아, 임자에 오시면은 저희가 차양도 태워드리고 그 다음에 요트도 태워드리고 오시면 체험할 거리들이 너무 많습니다.
많은 이벤트 지나버렸고. 예.
트랙터 타고 용난굴도 가셔야 되고, 네.
자, 트레일러도 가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뭐, 동죽제기도 준비되어 있고, 네, 갯, 갯벌에서 그 스키 타는 것도 지금 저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떡도 만들어서 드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썰매를 타는 게 아니고 이제 스키를 만들어가지고, 그, 뭐, 크로스 컨트리인가요?
오케이.
한번 그것도 한번 계획을 해보고 있고요. 하여튼 여러 가지 계속 도전과 모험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지역 자산을 가지고 앞으로
박수.
네.
계속 사업
임자가 정말 임자를 만났네요. 네. 아우, 다시
임자
그렇죠.
한번.
네.
만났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화이팅하고 마무리할게요.
화이팅! 네.
네. 하여튼 감사드리고 열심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임자 만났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임자 만났네 화이팅 하죠.
자, 임자 만났네.
자, 하나,
하나, 둘.
화이팅!
내가 임자 만났네 화이팅해, 너는.
자, 하나,
하나, 임자 만났네. 임자 만났네.
아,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임자도가 날로 날로 발전하는 거기 가운데 서 있는 또 우리 창창티비 블루크리포터 님들이 계시네요.
그쵸. 요즘에 음, 오히려 그 크리포터 활동 시작할 때 신안 이월 달부터 신안에 좀 핫이슈들이 많이 생겼는데 계속 임자 임자 이렇게 하다가 소개하다 보니까 결국은 또 임자 만났네까지 갔네.
네. 네. 네네. 계속 또 새끼고 있는 거. 네. 네.
처음에 임자대교 소개했다가 <laughs> 계속 임자도 소개했다가 어.
그렇네요. 네. 네. 그건 계속 임자도로만 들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네.
근데 이번에는 또 아이템이 맞아가지고 임자 만나네를 소개하게 됐어.
네.
참 이거는 뭐 신안 임자도의 발전을 저희 으뜸전남 티비와 전남도청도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어. 네. 네. 앞으로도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임자도 파이팅입니다.
음, 음.
네, 신안도 파이팅이고요.
네.
네, 창창티비도 파이팅.
자.